언니 너는 예, 잘 들어. 우리 아빠는 이랬어. 나를 놓고 에? 우리 아빠 어, 수술한 부위 신경을 마취시켜놓고 풀리기 전에 땅에 묻었은 게 알아? 어? 그래서 아빠가 죽었다고 헛날로부터 슬픈 건 사실이요. 알아? 어? 그런 그렇게 일어난 게 나라고 알려주잖아. 어? 이빨 치료를 갔어도 나, 나아야 될 시기가 십 년이 돼. 십 년, 이십 년. 근데 나는 예, 중환자실에서 마취를 시켜놓고 깨는데 이십 년 걸려. 알아? 그 사이에 나한테 벌어진 일 잘 봐. 에? 그럼 함부로 사람 수술시켜놓고 의사 마음대로 아이고 운명하셨습니다. 묻어버리지 마. 에? 알아들어? 어? 심장도 풀어줘야지. 존만한 년아.